이제 민경 씨에게 제주도는 참 특별한 섬이 됐죠. 아쿠아리스트라는 꿈을 이루고 천생연분도 만났으니까요.
물 한 번만 담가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발아 그 비율 바뀌거든요. 고등어 일 킬로그램 증량, 청어 일 킬로그램 감량이라서 저기 사료판 바꿔놨어요. 그래서 한 번씩 확인하고 만들어주세요. 네. 급수요? 여기 오션 여기 와서.
벌써 경력이 육 년 차. 선배들 틈에서 고군분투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후배들이 제법 늘었습니다.
집에 가면 몇 시에 잤어요? 처음에 갔을 때? 맞지? 나도 이랬, 저도 이랬어. 집 가자마자 잠들고.
너무 졸리더라고요, 진짜.
음.
너무 피곤해요. 많이 해주려고 하시는, 네. <laughs> 그게 너무 좋아요.
얘기 잘해라.
그냥 이 바닥에서 되게 인맥도 넓으시고 존경스러운 선배님이죠. 아, 진짜?
안녕하세요. 예.
민경이가 거북이 좀 잡아주시면 거북이 상어들 밥 뺏어 먹으니까 거북이 밥을 좀 잡아줬으면 sand tiger shark라고 하는 엄청 큰 상어가 있는데 그 친구들 이제 밥을 줄 거고, 그 친구들 밥을 줄 때는 거기 푸른바다 거북이라는 거북이가 한 마리가 같이 있어요.
음. 어, 그래?
근데 거북이가 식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상어들 밥을 뺏어 먹어서 이 인 일 조로 밥을 주게 될 거고, 이제 민경 계장이 같이 잡, 거북이를 잡아서 같이 주게 될 거예요.
우선 상어 먹이부터 준비합니다.
친구들이 밥을 먹을 때도 한 입에 먹기 때문에 먹이를 이제 한 입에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챙겨주고.
어디 아파서 주는 건 아니고 저희도 비타민 챙겨 먹듯이 이 친구들도 혹시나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먹는 거라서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상어가 먹이를 먹는 동안 거북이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는 게 관건.
지금 저기 보시면 상어 지나가죠? 네. 저 상어들을 제가 밥을 줄 거고, 저기 거북이는 이제 민경이가 주게 될 거예요.
아쿠아리움에서 가장 덩치도 크고 성질도 포악하다고 알려진 상어가 거북이에게 꼼짝 못하고 먹이를 빼앗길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배고픈 상어에게 밥 챙겨주기 작전에 돌입하는데 낌새를 느꼈는지 먹성 좋은 거북이가 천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laughs> 귀여워라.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상어에게 스틱을 껴서 상어들이 먹게 되면 스틱을 빼가지고 밥을 주게 돼요.
상어에게 먹이를 줄 땐 안전을 위해 스틱을 이용합니다. 과연 이번에는 거북이에게 먹이를 빼앗기지 않고 무사히 식사를 마칠 수 있을까요?
먹이를 향해 돌진하는 상어. 이번엔 누구의 방해도 없이 먹이를 먹는데 성공합니다. 다행히 거북이의 관심은 다른 데 쏠려 있는 것처럼 보이죠?
아, 유인하는 거예요? 네, 저쪽으로 가라고. 상어들 이거는 거북이 밥이 아니어가지고.
상어가 식사하는 사이 거북이를 유인하는 민경 씨. 먹이를 줄 듯 말 듯 눈치 싸움이 한창입니다. 거북이가 먹이를 빨리 먹지 못하도록 완급 조절을 잘해줘야 하거든요.
또 거북이 밥을 너무 빨리 줘버리면 또 다 먹고 상어밥을 뺏어 먹기 때문에 이렇게 눈치를 봐가면서 이렇게 이 인 일 조로 하고 있고, 혼자 하면은 둘 다 좀 정신이 없어요.
먹성이 좋은 만큼 힘도 얼마나 센지 애를 좀 먹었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최고 포식자인 상어가 먹이를 풍족하게 먹을 수 있게 됐고 아쿠아리움의 평화도 지켰습니다. 상어의 식사 시간이 끝나고 때맞춰 거북이도 먹이를 모두 해치운 모양입니다. 민경 씨 발걸음도 가벼운데요. 동물들과 말이 통하지 않아 가끔 애를 먹을 때도 있다네요.
저의 속은 그렇게 안 썩였을지 모르겠지만 저희 팀의 속을 많이 썩인 친구는 이제 수달 친구들. <laughs> 수달이 자꾸 막 씨씨티비 달아놓으면 씨씨티비 선 끊으려고 해서 어떤 선배는 한라산 등반 갔다가 내려오자마자 그 연락받고 달려오셔가지고 <laughs> 전선 정-, 작업한 선배도 계시고, 되게 걔네가 사고 뭉치예요. 그 친구들이 굉장히 속을 많이 썩였던 것 같아요.
사실 자식 키우는 거랑 비슷한 기분을 느낄 때가 많답니다.
수달이에요.
종종 사고를 치고 속을 썩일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쿠아리스트들에겐 금쪽보다 더 귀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관람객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초대형 수조.
어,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물 밖에 나와서도 관찰하고 확인해야 할 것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물입니다.
유유히 물속을 누비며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가오리는 아쿠아리움의 명물.
이름은 좀 어렵지만 생김새는 정말 친근해요.
민경 씨도 가오리에게 시선 고정, 눈길을 떼지 못합니다.
이제 지금 가오리 밥을 줄 건데 그냥 막 던져주는 게 아니라 누가 얼마나 먹는지를 체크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러 온 거예요. 핸드폰 보고 있는 게 누구랑 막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누가 먹었는지 기록을 하려고 이렇게 핸드폰을 켜놓고 하고 있어요.
먹이를 뿌려주기도 하지만 하루에 세 번 가오리 먹이 시간이라 그래서 배관을 통해서 먹이를 주고 있는데 그 안에서 먹는 개체들이 있는지 못 먹는 개체들이 있는지 구별하기 위해서 저희가 항상 와가지고 식사 시간마다 항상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요.
이번엔 가오리들이 식사할 시간. 별도로 설치된 배관을 통해 먹이가 공급되는 순간 잽싸게 사냥에 나서는 가오리들. 사실 귀여운 외모로 인기를 누리고 있지만 가오리는 작은 물고기나 갑각류를 즐겨 먹는 육식파라고 합니다. 특히 단단한 먹이도 잘 먹을 수 있도록 턱 구조가 발달했답니다. 먹이부터 건강관리까지 구분해서 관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쿠아리스트가 되려면 관찰력이 뛰어나야 한다네요. 가오리들의 식사 시간은 여기까지. 다시 평온한 모습으로 물속을 누비기 시작하고 관람객들은 사라지는 가오리에게 마지막까지 눈을 떼지 못합니다.
아, 멋있다고요.
뭐가, 뭐가 보이세요?
아니, 다 멋있어요.
이 물고기 보는 거랑 다 이상하게 생기면서 재밌는 게 제일 좋았어요.
뭐 물고기들이랑 있는 게 엄청 다양하게 많아가지고 그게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음, 음. 우리 지아 물고기 보니까 어때요?
좋아?
아쿠아리움에 사는 이만 팔천여 마리의 동물들을 잘 먹이려면 몸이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사료를 기다리는 아침 시간엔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한다는데요.
해놓고 이제 정원 씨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네.
사료를 일일이 조리실에 있는 창고까지 운반해야 하는 상황. 꽁꽁 얼어있는 상태라 무게도 더 무거울 뿐더러 단단해서 잘못 부딪히면 부상을 입기도 합니다.
양미리.
많을 때는 백상자를 훌쩍 넘기기도 한다니 오늘은 수월한 편인데요.
이렇게 매일 오전 생선 상자를 받아서 나르는 게 아쿠아리스트들의 일상. 먹이를 기다릴 동물들 생각에 허리 한번 펼 시간도 없습니다. 힘을 쏟았으니 이제 한숨 돌릴 법도 하건만. 바로 옷을 챙겨 입고 다음 작업을 서두르는 민경 씨. 생선 손질에 사용할 집기들을 깨끗하게 닦고 뜨거운 물로 헹궈줍니다. 몸이 피곤한 것보다 동물들의 먹이며 동물들의 건강을 돌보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쉴 틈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매일 아침 전쟁을 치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저희는 이제 좀 바쁜 시간은 끝났어요. 손에 습진은 일 년 내내 달고 살아야 되고요. 발톱은 안 보이긴 하는데 발톱 같은 것도 다 깨져 있어요, 지금. 맨날 그냥 해수 들어가고 막 무거운 거 들다가 떨어뜨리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